나의 창조주가 되시고 구주가 되시는 하나님, 오늘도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. 모든 것이 주님의 손길로부터 시작됨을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알게 하시고, 오늘도 주님의 손길로부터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심으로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. 주님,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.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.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자신의 육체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. 연약함 속에서 더욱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시고 이 체험으로 우리의 청소년부 친구들 모두가 더욱 강건해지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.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씩씩하고 튼튼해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장시간 공부해야 하거나 집중해야 할 때 체력 때문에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옵소서. 주님이 주시는 강인함으로 자기 자신만 지키는 삶이 아니라 연약한 이웃들을 도와주며 배려할 줄 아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을 인도해 주옵소서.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도움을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신다는 확신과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